안녕하세요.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.
누가 잘 먹나? 누가 다 먹나 한번 보자.
여기 새우보세요. 먹어보세요. 아, 음, 먹어보세요. 음. 이렇게 조금 조금.
아,
여기다.
카메라 안 보고 먹어도 돼. 어, 우리 라온이도 잘 먹네.
한 번 더. 여러분도 먹어보세요. 아! 여기 보세요.
밥 예쁘게
매콤 매콤. 어, 어. 맛있다 이거.
응? 그냥 계속 찍는 거 아니야? 그냥 놔두는 거야. 요거, 요거처럼 에어컨 위에 있는 것처럼 그냥 놔두는 거야.
엄마 이제 꺼.
응, 그냥 놔둬.
왜? 안 돼.
신경 안 써도 돼. 누나만 찍어도 돼, 앞으로? 응. 오늘만 같이 찍고 내일은 이제 누나만 한다.
아니 나 그냥 할 거야.
했잖아, 안 한댔잖아. 자꾸 왜 그래, 집착해.
아니 내 거라고.
너 때문에 영상돼.
음.
아까 이거 한번 나오지?
아주 조금 남았어요.
응.
어디 보자. 언제 남았어? 막 케첩 추가해줘.
괜찮 추가해줘? 으, 엄마가 사고 쳤다. 아, 추가해 안 해. 으, 엄마가 귤에 사고 쳤다, 귤에.
어, 안 돼!
귤이 피났어, 귤이 피났어. 잠깐만.
아마도 잘했다.
조금 해줘, 라온이. 케첩 해줘. 여기다 해줘. 아, 라온이 이거 써줘.
한번 남았어요.
이렇게 하고 언제 먹거라. 요즘에 뭐 유튜버는 응? 어른들만 먹고 그냥 응? 애기 먹방 하는데 와 엄마 아빠들이 묵묵하게 어른만큼 엄청 먹방 진짜 잘 먹어요. 그것도 같이 어른 먹는 거 애기도 나이도 몰라 어리도 인기 많아 엄마 아빠들도 회사에 잘 살아 보이고 와 끝장난다 끝장나.
진짜 이런 거? 어, 이렇게 제가 먹으면 아니 먹으면
음 맞아.
둘이 남았어요.
가만히 얘가 자꾸 움직이면 이게 움직이잖아. 이게 자꾸 흔들리잖아.
둘이 남았어요. 다 먹고?
기름 까기 힘든데.
밥이 다 먹었어요.
응, 다 먹었어요. 우리 가만히 다 먹었대요.
다 먹었다.
껍질 여기 다 먹어. 여기 조금 해줄게.
응.
눌러서.
자, 이거.
응, 맞아, 그렇게 뜯으면 돼. 가만히 잘하는구나.
떠요.
응.
우리 가온이 이렇게 하고 싶다 했었는데 옛날에 데리고 엄마가 다른 사람들 다른 엄마들은 머리도 잘 들어가고 그거 딱 생각해놔도
자기 너무 좋아.
엄마 항상 늦네. 엄마는 끝물 탄다. 엄마 맨날.
자기 좋아.
아니 마, 엄마 좋아.
엄마 좋아? 알아.
좋지 않아?
아빠가 안 좋아.
좋아. 그걸 깎고 있어요.
야, 이거 패키지 마, 담배. 야, 야, 남의 필요 없잖아.
라온이도 해주세요.
그 찌개 했잖아. 부대찌개 저 쓰고, 어?
어.
부대찌개 이거 패키지 다. 야, 김치 먹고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
라온이요.
잠깐만요.
여기 있습니다. 볶음밥을 맛있게 먹어보세요. 백김치 다 먹었어요? 꼭꼭 씹으세요. 여기는 귤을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.
나 하나도.
마음이도 하고 있고 누나도 하고 있고. 자, 여기 놔둘게요.
난 잘 안 보여줬습니다.
이렇게 하면 똑같이 보입니다.
저 안 보여요.
누나도 안 보여요. 그렇게 하면 같이 보이려면 조금씩 양보해야 돼요.
이건 그냥 글좀 크게요.
음, 가온아 잘 깠다. 그거 귤 까기 어려운데. 뒤에 까. 옳지. 그거 까. 그거 잘 안 까지는 건데. 버려 그 껍질은.
귤을 먹어보겠습니다.
앉아야 보이지? 안 보이는데 가온은?
저거요.
앉아야 보인다고. 가온이 자리에. 라온이도 라온이 자리에 앉아야 보여.
귤 다 보이시나요? 잘 보여줄게요. 여기 먹어보겠습니다. 소리. 이거 안 나요, 끝나고. 음. 음.
라온이 일곱 살이래. 가온아.
저 여덟 살이에요. 여덟 살. 여덟 살. 인사하게 하죠.
오늘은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누나도 이제 인사. 배꼽 인사. 안녕해줘 이제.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빠 잘 먹었습니다. 아빠 해주세요.
잘 먹었습니다.